안녕하세요. 오늘은 7시 반이 넘어서 이프타를, 8시 거의 다 돼서 이프타를 했습니다. 밖에 나가서 친구를 만났는데 양고기를 먹었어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양고기가. 그러니까 양꼬치를 먹었을 때 나오는 그 특유의 향이 그게 양고기인지 몰랐어요.
나 이게 좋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양고기를 엄청 맛있게 먹고 나와서 예쁜 칵테일 바 가서 저는 술 안 마시니까 자몽 주스를 마시고 맛있는 화이트 초코 케이크 그거를 먹고 집에 가기 전에 막차를 타기 전에 떡볶이를 먹자 해서 포장마차로 달려갔는데 포장마차가 없어진 거예요.
선생님 한마디 했어요. 했어. 오랜만에 이렇게 보여주겠어요.
이게 빨리 퇴근을 하신 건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이제 안 하시는 건지 그래서 없어져가지고
지난 2시간 안 자고 있네. 난 못 자고 있었어.
그래가지고 다른 출구로 이동을 해서 겨우 찾아서 떡볶이를 빨리 먹었죠. 그리고 지하철을 타고 집에 오니 12시입니다.
당신은
너무 피곤한데 그래도 라마단 일기도 써야 되고 아마 1시쯤 자지 않을까 싶어요.
좋아요.
빨리 자야 되는데 내일도 할 게 많잖아요. 그죠?
내 선택에 후회는 없어.
이제 라마단이 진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네요. 남은 시간 화이팅하고 오늘 아침, 그저께 아침에, 금요일 아침에 사실 눈을 떴는데 너무 목이 타고 너무 덥고 그랬어요. 열이 나는 것처럼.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아, 이거 물을 벌컥벌컥 마셔야겠다. 이러다 죽겠다 싶을 정도로 너무 막 그런 상태였는데 왜 약을 먹어야 되나 막 이 정도로 그랬는데 또 코로나 때문에 조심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열이 나는 게 아니고 좀 습했나 봐요. 더웠나 봐요. 그래서 이불을 걷어차고 옷을 두 개 입고 자는데 하나를 벗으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이 말도 후회 안 하는 방법이야. 결국 사는 건 선택.
어쨌든 그래서 약을 먹을까 물을 마실까 했을 고비가 있었는데 다시 잠드는 바람에 눈 뜨니까 괜찮아졌거든요.
사라졌어.
그리고 아침에 자꾸 일어나니까 목이 너무 마르고 그래요.
이 무엇을
그래서 어쨌든 그 고비를 넘겼다는 거, 그리고 한 번도 이프타르 시간 전에 무언가를 먹지 않았다는 거, 친구들을 만나도 친구들이 기다려줬어요.
후회하는
7시 넘어서 먹을 수 있다 그러면은 그쯤 해가지고 식당을 알아보고 들어가서 먹고 하면은 30분이 훨씬 넘어요. 그래서 저 때문에 저를 만난 친구들이 늦게 저녁 식사를 했죠.
다음 달 4일에 학생모임에서
그래서 친구들 덕분에 라마단을 잘 이어가고 있고요.
설문자
돼지고기를 못 먹는 저 때문에 메뉴 선정에도 한계가 있어서 여러모로 친구들이
39.
도움을 줬습니다. 여기 마스크 자국이네요. 어쨌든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너무 피곤해. 씻고 빨리 일기 쓰고 책 보다가 잠들어야겠어요. 남자친구 이프타르, 여기 한국 시간으로 11시 반쯤 남자친구 이프타르인데 거기에는 나라 전체가 무슬림이다 보니까 나라에서 전체 방송이 울려. 위 말하면서 큰 막 시골 마을에서 막 이장님이 방송 올리듯이 나라 전체에서 이프타르 시간을 알려줘요. 영상통화 하고 있는데 이제 이프타르다 남자친구가 그러니까 이제 갈게 이랬는데 소리가 위잉 나더라고. 들었지? 저거 이프타르 안내 방송이라고
전, 왜, 어느
그러더라고요. 뭐 절하는 시간에도 하루에 5번 하는 것 같고 터키 있을 때도 아마 들었던 것 같은데 그 나라에서 해주는 절 기도 올리는 시간 때마다 이렇게 노래가 나왔던 것 같은데 어쨌든 너무 피곤해 보이죠? 다크서클도 쩔고 입술도 엉망진창이고 씻고 빠빠이 하죠. 오늘 여기서 안녕!